네, 안녕하세요. 강쌤 철물입니다. 오늘 영상은요, 제가 급하게 하나 처리 먼저 할 게 있어서 왔어요. 이거 지금 보시다시피 이게 다 벗겨졌어요. 지금 다른 것들은 괜찮은데 이제 요거 하나가 좀 유난히 심하네요, 지금. 그래서 요거 같은 경우를 간단히 붙일 수 있는 방법을 한번 알려드릴게요. 한번 보세요. 이거 같은 경우는 먼저도 제가 영상에 한번 올린 게 있는데요. 열을 가해서 이게 거의 본드를 녹여주면서 이렇게 붙여주면 되는데요. 너무 일단은 다 마른 상태에서 좀 조금 얘는 안 되네요. 그래서 이 사이를 스프레이 접착제로 한번 뿌려줄게요. 그리고 얘를 이렇게 안 떨어져요. 이제 이 접착제가 상당히 접착이 좋고요. 지금 당기면 아마 찢어질 거예요. 그래서 일단 이 상태에서 일단 붙여놓고, 이 테두리 같은 경우는 이걸 뿌려야 되는데 좀 많이 날릴 수도 있어요, 지금. 그래서 일단은 종이컵에다가 좀 받아 놓을게요. 붓으로 일단 요 밑에부터, 여기 침대가 있어서 작업이 좀 많이 묻었나 보네요. 조금 더 말린 다음에 한 번만 더. 열을 너무 가해주면 시트지가 녹아버리니까 조심해가지고 있는 본드로 그냥 하셔도 되거든요. 드라이기 할 때는, 이 열풍기 같은 드라이기로 할 때는 열을 너무 가깝게 하면은 정말 안 돼요. 그래서 조금 살짝 멀리서 뜨뜻한 바람이 그냥 갈 정도만 끝에를 본드질을 잘 해줘야 돼요. 이 끝에를. 그래야 안 떨어지고요. 갖다 버릴 때까지는 안 떨어질 거예요. 밑에도 물론 얘도 살짝 해놓으면 되고요. 근데 요거 같은 경우는 지금 다 잘 붙었어요. 지금 사실 요것만 살짝 아쉬운데요. 요거 조심해서, 여기만 아까 조금 너무 가깝게 돼가지고 그렇게 됐는데, 그렇게 해서 간단하게 방에 시트지 문 뭐 이렇게 떨어진 것들이 있죠. 이렇게 드라이기로 열을 가해서 본드만 녹여가지고 붙이는 방법. 주의할 점은 가까이 대면 안 된다는 것. 그것도 나는 잘 못하면 강력 접착제로 사다가 뿌려서 그냥 바로 붙여도 됩니다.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고요.
다음에 또 좋은 영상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